네, 안녕하세요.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월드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비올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미국 하이엔드 오디오의 적통, 네, 비올라라는 브랜드인데요. 이 비올라 브랜드에 대한 내용들은 저희가 일부에서 좀 자세하게 짚어나갔어요. 어, 마크 레빈슨의 엠엘에이에스 시절부터 그 다음에 첼로 그리고 비올라까지 이어지기까지, 그러니까 폴 제이슨, 그 다음에 탐 콜란젤로와 함께 또 마크 레빈슨, 그들의 관계, 여러 가지 모델들 설명을 했고요. 이번 시간에는 이 프리앰프, Sonata 프리앰프와 Cadence 파워앰프를 직접 이제 시스템 매칭을 통해서 그 성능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저희가 시청한 시스템, 그 시스템 setup 어떻게 되어 있는지 어, 설명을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소스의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죠. 어, 그 네트워크 플레이어 겸 music 서버인 오렌더를 일단은 사용했습니다. 오렌더의 플래그십 엔 삼십을 사용했고요. 그 다음에 디에이씨, 디에이씨는 엠에스비의 최상위 모델 셀렉트 디에이씨를 사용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으로 신호가 넘어오면 이제 비올라 프리파워로 증폭을 하고, 맨 마지막 단의 스피커는 어, 와이지 어쿠스틱, 지금 미국에서 가장 어, 핫한 하이엔드 메이커죠. 와이지 어쿠스틱의 소냐 이 점 이 아이 버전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시스템 세팅을 해놨고요. 시스템 설명을 뭐 하면서 또 이렇게 들어보고 뭐 이러다 보니까 전원부 다 분리형이에요. <laughs>
그죠. 프리앰프까지 다 전원부 분리형이죠.
예, 예, 예. 네트워크 플레이어 겸 music 서버 오렌더도 전원부 분리, 셀렉트는 무려 전원부가 두 개, 별도의 외장 전원부 두 개가 다, 어, 달리는 버전이고, 프리앰프도 전원부 분리, 이런 식입니다. 파워만 전원부 분리가 아니네요.
음.
네, 하여튼 이렇게 해서 테스트를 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좀 여러 가지 곡들을 들어봤는데 대표적으로 어, 몇 곡 녹음을 해서 일단 들려드릴게요. 첫 번째 곡 일단 들어보시죠.
La mer nostalgie du rivage, de ce rivage. Ciel orageux, soleil silencieux se perd doucement. Seul dans la brume, penché sur L'écume, j'attends le reflet de mon image, soudain ton visage. La mer solitude du rivage, de ce rivage. Ciel orageux, soleil silencieux se perd doucement. Tes yeux me sourient, la mer s'adoucit, le ciel s'éclaircit dans l'arc-en-ciel. Tu es là.
네, 처음 들으신 곡은 나윤선 씨의 Rainy Day라는 곡입니다. 그러니까 잔잔한 피아노 반주의 어, 보컬, 재즈 보컬인데요. 이게 되게 잔잔해 보이지만 중간중간에 이렇게 되게 피크가 많이 뜹니다. 되게 예, 예.
맞아요.
상당히 강렬하고 아주 정갈하면서도 네, 디테일한 그런 어떤 세부 어, 해상도 이런 것들을 알아보기 좋은 곡인데, 저는 이거를 이제 뭐 아까 뭐 직결도 해보고요. 엠에스비랑 직결도 해보고, 그러니까 Sonata를 넣어서도 테스트를 해보고, 뭐 전반적으로 테스트를 해보면 아, 상당히 비올라는 이름만큼이나 뭔가 되게 음악적인 표현력, 그러니까 온도감, 그다음에 뭐 세부 디테일도 좋지만 그런 그 상당히 좀 표현하기 애매한, 애매하지만 어떤 musicality, 음악성이 좋다.
음.
온도감도 있고 세부 디테일도 좋으면서 그리고 어떤 depth 표현력 이런 부분들도 상당히 좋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네.
저는 지금 와이지 어쿠스틱 소냐 이 점 이랑 매칭한 결과일 수도 있고 또 이제 엠에스비 최상위 셀렉트 투 덱과 연결한 결과일 수도 있는데 가장 크게 느꼈던 거는 배경이 무척 적막하다.
아, 예. 네. 아, 네.
그러니까 왜 눈 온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 에스엔비가 상당히 좋아요.
네. 네.
그 이제 운동장 같은 데 갔을 때 눈 쌓인 데가 오히려 막 시끄러울 것 같은데 정말 눈 안 온 날에 비해서 에스엔비가 되게 좋거든요.
아, 그렇죠. 예. 아, 네.
그런 걸 이 나윤선 곡을 들을 때 어, 이게 하이엔드 그냥 소리구나.
네.
그러면서 비올라 앰프를 정말 오래간만에 다시 들어봤는데 아 맞아, 이게 하이엔드 앰프 소리지.
네. 아.
그거를 그냥 느꼈습니다.
네.
그리고 거기에서 일 등, 그러니까 한 지분의 한 반 정도는 저는 이 Sonata 프리앰프 덕이라고 봐요.
네. 아, 예.
네, 그렇게 느꼈습니다.
눈, 아, 눈올라가 아니라 비올라? 뭐 이런 건가요?
네.
아, 네.
아, 빨리 다음 순서로 가, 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그 처음에는 이제 어, 나윤선 씨 보컬 곡을 들었고요. 다음 곡은 좀 더 이제 어, 강력한 곡으로 좀 준비했습니다. 다음 곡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녹음해서 들려드린 곡은 바흐의 어, Toccata and Fugue. 지난번에 뭐 매지코 리뷰할 때도 많이 들었고, 그 다음에 뭐 다른 제품 리뷰할 때도 이 곡 요즘에 좀 많이 들었는데요.
그렇죠.
아, 확실히 와이지 어쿠스틱이 표출하는 소리의 그 특징이 있어요.
맞아요.
예. 그 전반적으로 특히 저역 쪽이 뭐랄까 그 뭐 정말 저역을 현미경으로 들어, 들여다보는 듯한 그런 투명하고 정말 해상도 높은 저역을 들려줍니다.
음.
그러니까 거기에다가 이제 근데 비올라가, 아, 비올라가 그 저걸 해주는 부분들도 서포트 해주는 부분이 상당히 또 커요.
음.
그러니까 사실 그 저역이 오히려 이제 너무 해상도가 높고 막 이러면은 좀, 어, 오히려 좀 딱딱한 느낌이 드는 경우도 있고, 와이지 어쿠스틱. 근데 이게 비올라가 예전에도 이제 브라보 파워 이런 것도 물려보면, 아, 상당히 저역이 좀 윤기, 온도 뭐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좋고 좀 쿠션이 좀 들어가고요.
음. 음.
그런 부분들에서 대해서 와이지 어쿠스틱이랑 좀 매칭이 상당히 좋다고 많이 느끼, 느꼈고, Cadence도 마찬가지로 어, Sonata Pre의 영향도 있지만 하여튼 비올라와 와이지 어쿠스틱과의 매칭은 상당히 좋게 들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자동차도 달리기 성능이 강조가 되고 부각이 되면은 승차감 좀 떨어지잖아요.
예. 아, 예.
그러니까 쿠션, 서스펜션이 좀 딱딱해지는.
네.
근데 지금 이 Cadence 파워앰프 같은 경우는 달리기 성능도 좋은, 좋은데 어떤 승차감 이런 촉감도 상당히 소프트하고 이런, 이런 거를 흔히 이제 musicality가 높다 그러잖아요.
네. 예. 예, 예. 아, 예, 예.
저역 나올 때도 완전 드라이빙을 하면서도 좀 여유가 있고 숨 쉴 틈을 주고 그런 걸 많이 느꼈고요.
네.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지금 이 이렇게 쉽게 마음의 문을 여는 스피커가 아닌데 지금 사 옴에 팔십팔, 팔십팔 디비잖아요.
네. 네.
근데 어떤 무슨 조용하게 낼 소리를 다 내는, 이거는 앰프를 잘 만나야 되거든요.
네.
지금 와이지 어쿠스틱 같은 경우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저런 이미지가 떠올랐어요. 이제 강아지가, 저도 이제 그 포메를 키우는데 강아지 집에 들어가면은 강아지 집까지 막 울리는 경우가 있어요.
네.
막 시끄럽고.
네. 네.
근데 와이지는 안에 강아지가 아무리 떠들어도
네.
정말 조용한 그런 이미지가 많이 떠올랐어요.
네. 아, 네.
그러니까 지금 파워앰프가 팔 옴에서 이백, 사 옴에서 사백 그렇게 완전 선형적으로 늘어나는데, 그러면은 조금 음이 딱딱해지기 쉽거든요.
그렇죠. 네. 네.
너무 댐핑이 막 되고 넘치는 파워인데 오히려 더 낮음이 나올 때 나긋나긋해지는 걸 느꼈어요.
음. 음. 아, 네.
그러니까 아주 이게 두 미국 하이엔드 앰프와 스피커가 제대로 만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러면은 여기서 끝마치기는 아쉬우니까 한 번 더 끝까지 한번 가보는 걸로.
그렇죠.
다음에는 저희가, 저희가 이 파워앰프를 지금 두 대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브릿지 모드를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브릿지로 엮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어, 일단 한 곡 들어보시고 이제 이야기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들으신 곡 똑같은 곡입니다. 스테레오 파워 앰프로 아까 들었던 바흐의 Toccata and Fugue를 이번에는 어, 파워 앰프를 모노 브릿지 세팅으로 바꾼 이후에 이제 똑같이 똑같은 곡을 재생을 해봤죠.
음.
어, 일반적으로 참고로 와이지 어쿠스틱 이 소냐 이 점 이 아이 이거는 그 공식 임피던스가 사 옴이고 감도가 팔십팔 디비예요. 팔십팔 디비. 그러니까 사 옴이기 때문에 파워앰프, 그러니까 비올라는 지금 원래는 사 옴의 스테레오 파워로 쓸 때 사백 와트인데 브릿지 모노 했을 때는 사 옴의 브릿지 모노면은 천육백 와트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파워를 가지고 있는데 처음부터 음. 소리 자체가 굉장히 좀 진행 양상이 좀 달라요.
음.
일단은 저역 쪽이 굉장히 한 땀 한 땀 정말 이렇게 힘을 밟아가지고, 예, 엑셀을 밟은 것 같은.
맞아요. 음.
네. 그런데 이렇게 그 대출력을 구사하면서도 뭔가 쥐어 짜낸 그런 느낌이 아니라 어, 아주 힘차게 편안하게 훅 무게감 있게 질주하는 느낌?
음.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어, 예를 들어서 뭐 다른 이게 뭐 파워들이랑 뭐 비교를 한다면은 어, 그러니까 똑같은 백 킬로미터 시속 백 킬로미터로 달리는데 어, 정말 그 소형 자동차로 달리느냐 아니면 중대형 세단으로 달리느냐, 그거에 따른 이렇게 승차감의 차이, 뭐 그런 느낌?
음. 네.
네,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저는 저음이 정말 타이트하고 단단했어요.
예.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같은 공기밥이 나왔는데 스테레오는 그냥 보통 스탠다드로 준 공기밥이고 이 모노 브릿지는 그걸 꽉꽉 눌러 담은 공기밥 있죠.
예. <laughs> 예.
예. 파도 파도 정말 한 두 공기가 한 공기에 담은 그런 느낌.
예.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소냐 이 점 이가 사옴에서 천육백 와트를 받아들인 건 저는 처음 봤어요.
아, 예.
아, 이러면은 진짜 이 보통 팔 옴의 스테레오 앰프에 물렸을 때하고는 완전 다른 세계가 펼쳐지는구나.
네. 네.
그 첫 번째 느낌은 음이 되게 저음이 특히 단단해졌다.
예. 네.
예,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이 무대 배경도 서-, 더 조용해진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네. 아, 네, 네.
그러니까 만약에 이 소냐 이 점 이보다 더 울리기 힘든 스피커가 있다면은 모노 브릿지가 정말 통쾌한 한 방이 될 것 같아요.
예. 음.
그래갖고 저런 느낌도 있어요.
네.
Bridge over troubled speaker. 예.
아, 네.
<laughs> 아, 음,
오늘, 어, 지난 시간에도 그렇고 사이먼 앤 가펑클, 예, 얘기가 많이 나오네요.
예. 꽂혔죠.
예.
그러니까 스피커가 정말 극악무도할 경우에는 진짜 모노 브릿지, 그 중에서도 사옴에서 천육백 와트까지 밀어내는 이 비올라 카덴스는 정말 흔치 않은 파워앰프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 네. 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어, 여기까지, 어, 저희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어, 비올라 파워앰프, 그러니까 모노 브릿지까지 이제 테스트를 해봤는데, 그 모노 브릿지가 그 사람들은 이제 모노 브릿지를 하면 막 출력만 높아지고 너무 꽝꽝거리고 <laughs> 막 저역 양감 막 커지고 좀, 어, 뭐 그런 힘에 대한 부분들만 이제 그 기대를 하거나 상상을 하잖아요. 근데 이 Cadence는 모노 브릿지 했을 경우에 상당히 제가 좀 감명받은 거는 약음의 어떤 디테일이 굉장히 좋아졌다.
음, 음,
약음의 어떤 dynamics, micro dynamics, dynamics라고 그러죠. 작은 그 소리와 더 작은 소리와의 그 어떤 컨트라스트 대비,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눈에 띄게 좋아져서, 어, 상당히 재밌게 테스트했습니다.
음.
네, 저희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또 다음에 재밌는 어, 기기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 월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